낚시 유튜버는 편집이 끝난 후에 아마 다들 이럴 것이다. 누구나 집에 한 마리씩 있는 잠자고 있는 커피색 허스키의 똥꼬에서 루왁 커피를 수확한 뒤 구수하고 깊고 진한 풍미를 가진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생각에 잠긴다.
뜨겁죠? 보자.
또 어딜 가서 뭘 잡아야 하는지 고민하며 휴대폰을 뒤적인다. 어? 뭐야? 포항에서 붉바리가 나온다고? 페이커님, 어디로 가는 게 맞는 걸까요? 고기가 잡고 싶으면 이곳으로 가거라.
이렇게 해서 포항에 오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고흥까지 가는 것보다 가까운데 뭐 소식이 있었으니까 가까이서 한번 시도해 보는 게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가지고, 예전에 그 손 많이 가는 친구랑 쬐깐한 거는 하나 먹어봤는데 그때는 맛이 별로였거든요. 근데 좀 사이즈 큰 거를 잡아서 먹으면은 사이즈가 어떨지, 사이즈란다, 맛이 어떨지 궁금하기도 하고, 와이프는 아예 맛을 못 본 생선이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노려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불이랑 청개비랑 홍무시 사용할 건데, 일단 지금은 개불이랑 청개비 먼저 사용해서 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걸 안 해놨네. 일단 첫 캐스팅서부터 바로 밑걸려하고 터지는 거 보니까 오늘도 순탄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언제 제가 순조로웠던 적이 있었나요? 겸허히 받아들여야죠. 도핑 좀 하겠습니다. 뭐야, 도핑 하자마자 입질. 아이, 여기 밑걸림 지옥이네요. 벌써 두 번 터트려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동해 낚시라서 설렜는데 그 설렘도 잠시네요.
어? 뭐였지? 입질이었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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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이 동네 고양이 여전히 많네요. 저번에 겨울에 왔을 때 이 동네 고양이들한테 맞아가지고 제가 손에서 피를 본 적이 있거든요. 오늘은 고기 나왔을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질녘이 될 때까지 입질 한번 제대로 오지 않았습니다. 동쪽 낚시 오랜만에 왔는데 상당히 맵네요.
지금 해질녘 피딩인데도 반응이 없네요. 동해 오랜만에 왔는데 서운하네.
케미 꽂으려고 하는데 뭔가 두두둑합니다.
어? 뭐야? 어? 어? 잡았죠? <laughs> 어, 아! 아. 여기 바로 앞에 수중여가 있는데 거기에 쓸리면서 목줄이 터졌어요. 공중에 한번 떴거든요, 고기가. 복싱 선수 버금가는 동체 시력을 봤을 때 3자 북발이었습니다. 직선으로 쳤습니다. 에헤이. 어, 뭐야? 잡았죠? 이거 봐요. 입질도 없이 고기가 있다니까요. 오, 오, 와, 와, 북바리. <laughs> 와, 와, 북바리. 와. <laughs> 와, 크다. 와, 저 북바리 기록인데요, 이거? 북바리 탐내는 거 좀 아니지 않냐? 자, 계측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이거밖에 안 된다고? 29.5인데요? 그러면은 이거 기록이 아닌데? 그러고 보니까 저 최근 들어서 원투낚시로 대상어 정하고 가서 대상어 잡는 거 민어 빼고 다 성공했네요. 개쩔잖아. <laughs> 나 여기 손이 왜 물집이 잡혔지? 이거 릴링 할 때 이거 릴 핸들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구나. 와, 그 북바리 하나 잡았다고 지금 이거 티내네. 북바리 저거 와이프한테 들고 가서 남편이 밖에 나가서 말이야, 으이? <laughs> 손가락 이렇게 될 정도로 해서 고기 잡아온 건데 그러면은 쫓겨나겠지? 아까 전에 북바리 하나 올라온 이후로 지금 3시간? 입질이 없거든요. 미끼 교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가 또 가만히 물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까처럼. 어? 그냥 채비치고는 무거운데? 어? 잡았나? 풀이었네. 이게 홍무시 아닙니까, 이게. 굴죠?
네, 뭐 그렇게 됐습니다. 둘째 날 설레임을 빨면서 설레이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낚시 준비를 해봅니다.
포항 2일차입니다. 일단 첫째 날 북바리를 한 마리 잡았죠. 길이는 조금 아쉬웠지만 빵이 그냥 확. 그리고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포항에서 능성어가 나오더라고요. 뭐 사이즈가 크지는 않았어요. 한 요만했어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 포항에서 이어서 원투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던지자마자 입질이야. 잡았죠? <laughs> 잡았죠? 오, 뭐 던지자마자 5분도 안 돼서 힘 꽤나 쓰는데. 아, 뭐야.
뭐야? 이거 한 마리밖에 없어?
이거 근데 귀한 거거든? 내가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회 떠줄 테니까 잠깐 기다려봐.
싸늘하다. 내가 먹을 게 없을 것만 같다. 하지만 괜찮다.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아내에겐 밑에다 한 점, 난 위에다 두 점, 그리고 또 아내에게 밑에다 한 점, 난 위에다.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이거 그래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아무리 밑장 빼기 하다 걸렸다고 해도
그러다 손목 날라가는 거야. 응.
이거라도 준 걸 다행으로 알아?
그럼 그럼.
이게 겁나게 귀한 생선이요.
그래? 근데 왜 한 마리밖에 없어?
이거 한 마리도 대단한 거야. 남편이 밖에 나가서 말이야, <laughs> 손가락이 이렇게 될 정도로 해서 고기 잡아온 건데. 어때요?
맛있네.
근데 얘는 활어가 더 맛있을 거야 아마.
그래, 뭔가 향이 나면서 좀 달짝지근하다, 오빠. 끝에가 더 달아. 거의 다 먹었을 때. 소주 안주도 안 됐잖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난 이거밖에 없는데.
술 없다? 자, 더 먹어.
<laughs> 안주 없다고 하나만 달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하나 더 주면 다음에 많이 잡을 거야?
응.
그래. 자. 근데 이걸로 배가 안 차는데?
붉바리는 근데 회보다
응.
국물이 왔다거든?
국물?
응.
우왕. 뭐야, 물이 없는데? 볶음면이야? 아, 머리 뭔데? 이거 오빠 일부러 이렇게 해놨지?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뭐야?
왜? 뭐가?
회 다 어디 갔어?
어? 내가 먹었는데?
아,
응, 같이 먹어.
아, 얘는 회보다는 탕이다, 내가 봤을 때. 딱 그 국물에 익은 이 살이 맛이, 나는 항상 북바리 먹을 때마다 그 만족도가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얘가 왜 비싸지? 막 그런 느낌이 많이 든다고 해야 되나? 자, 정수리살. 볼살 먹어봐, 자기야. 와, 대박. 자, 치얼스. 짠. <laughs> 이 볼살 먹으려고 먹는 거네, 북바리는. 여기 막 뼈 발라 먹는 거 보니까 진짜 많이 잡아야 되겠다. <laughs> 거의 그냥 백골을 만들어 버리네. <laughs> 여러분들도 북바리 잡으시면은 뭐 회 먹거나 뭐 지리탕 이런 거 말고 라면에 넣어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laughs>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됐어, 이 정도면. 원래는 대사를 좀 많이 넣으려고 그랬는데 자기 연기 이슈로
응. 참, 오빠는 뭐 연기 잘해?
이 이상의 대사를 못 넣겠어.